감사원이 제주도 개발공사에 대한 조사를 마무리했습니다. 김영철 사장의 개인 비리 의혹을 추궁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세계적인 전기차 업체인 테슬라의 창업자 스트라우벨이 제주도의 탄소 없는 섬 프로젝트는 성공 가능성이 높다고 평가했습니다. 행정기관이 실수로 지급한 저소득층 생계비를 돌려달라고 요구해 말썽을 빚고 있습니다. 돈을 돌려줄 수 없다며 거부하자 경찰까지 불러 반발이 커지고 있습니다. 민선 육 기 원희룡 도정의 후반기 제주시장과 서귀포시장 공모에서 모두 아홉 명이 응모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제주입니다. 감사원이 제주도 개발공사에 대해 직접 조사에 나서면서 그 이유와 배경을 둘러싸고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감사원은 김영철 개발공사 사장의 개인 비리 의혹을 집중적으로 추궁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김현선 기자입니다.
제주도 개발공사에 대한 감사원 특별조사국의 조사가 닷새 만에 마무리됐습니다. 감사원은 개발공사 운영 전반에 대해 광범위한 자료를 요구했지만 감사의 초점은 김영철 사장에게 집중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김 사장이 관용 차량으로 자녀들을 통학시키는 등 사적인 부분에 권한을 남용했다는 의혹입니다. 또 김 사장의 법인카드 사용 내역 등 회계 분야를 집중적으로 살펴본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예산 운용 내용이 그런 거에 다 포함되는 거고 조직 운영에 관한 사항도 이제 다 조사를 하는 거니까 아직까지는 명의가 없는 거라 없는 상황이라서 특별히 우리도 지금 깝깝하지 사실.
개발공사는 이번 감사가 투서에 의해 시작됐지만 김 사장을 둘러싼 의혹은 충분히 해명했고 별다른 문제는 없을 것이라는 입장입니다. 하지만 이번 조사를 맡은 특별조사국은 공기업의 임원급 비리 사건을 주로 담당하는 곳이어서 조사 결과에 따라 파장이 만만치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김영철 사장은 최근 법인카드 부정 사용으로 제주도 감사위원회로부터 기관주의 처분을 받기도 했습니다. 감사원은 사전조사 결과를 내부적으로 검토한 뒤 다음 달에 본격적인 감사를 실시할지 결정할 예정입니다. 엠비씨 뉴스 김현선입니다.
행정시장 공모에 모두 아홉 명이 응모했습니다. 제주도는 오늘까지 행정시장에 대한 원서를 접수한 결과 제주시장에 다섯 명, 서귀포시장에 네 명이 응모했다고 밝혔습니다. 행정시장은 선발시험위원회가 행정시별로 두세 명을 선정해 도지사에게 추천하면 도지사는 한 명씩을 내정해 도의회 인사청문회를 거쳐 임명되는데 임기는 오는 칠월 일일부터 이 년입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제주도의 모든 차량을 전기차로 바꾸겠다는 게 탄소 없는 섬, Carbon Free Island 프로젝트입니다. 세계적인 전기차 업체 테슬라의 창업자인 스트라우벨은 전 세계가 나가야 할 방향이라고 극찬했습니다. 박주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불과 삼 초 만에 도달하는 꿈의 전기자동차. 미국 고급차 시장에서 비엠더블유와 아우디를 제친 테슬라의 모델 S입니다.
So, you know, new technology low-performance vehicles.
제주 포럼을 찾은 테슬라 모터스의 공동 창업자이자 최고 기술 책임자인 제이비 스트라우벨은 전기차가 인류의 생활에 혁명을 가져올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And we had the greatest area. And this was the first time that someone, any company, any both for energy and for transportation. You know, all of this is getting reinvented over the next several decades, and it's, it's a really cool time to be working in that field.
전기차에 이어 에너지 산업 진출도 계획하고 있다는 스트라우벨은 원희룡 제주도지사와 특별대담을 가졌습니다. 신재생 에너지와 전기차, 스마트 시티가 하나로 연결되는 제주의 Carbon Free Island 프로젝트는 성공 가능성이 높다고 평가했습니다.
제주의 비전과 이 대한민국의 미래의 이 탄소 저감을 위한 이런 프로젝트에 대한 평가를 부탁을 드리고요.
The vision for, for Jeju Island and the energy, uh, structure here while I've, I've been here at this trip, and it's a compelling vision. You know, I think it's, um, the same direction that the whole world needs to, to head over time.
스트라우벨은 테슬라가 제주와 한국에 높은 관심을 갖고 있다고 밝혔고 원희룡 지사는 테슬라가 제주의 파트너로서 협력하길 바란다고 화답했습니다.
전 세계 슈퍼차저의 기술을 실현시켜낸다는 그런 비전이 제주도의.
엠비씨 뉴스 박주연입니다.
행정기관이 저소득층에게 생계비를 지급해놓고선 공무원의 실수였다며 돌려달라고 요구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돈을 돌려줄 수 없다며 반발하자 경찰까지 부르는 바람에 반발이 커지고 있습니다. 김항섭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해 칠월부터 기초생활수급자로 선정된 일흔여덟 살 박모 할아버지. 정부로부터 한 달에 십팔만 원씩 생계급여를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박 씨는 지난 삼월 읍사무소로부터 황당한 전화를 받았습니다. 그동안 제주도로부터 매달 칠만 원씩 받았던 특별생계비 팔 개월분 오십육만 원을 돌려달라는 내용이었습니다. 두 가지 수당을 동시에 줄 수 없다는 규정이 있는데도 담당 공무원의 실수로 지급됐다는 겁니다. 박 씨는 공무원이 찾아와서 돈을 내놓으라며 요구하다 경찰까지 불렀다고 주장했습니다.
주는 돈 나 그냥 찾아 쓴 것밖에 안- 없는데, 그런데 그, 그, 뭐 때, 뭐 내가 잘못이 있어서 공무원이 그래, 그 부른 건 그거 협박 아닙니까?
해당 공무원은 박 씨가 기초생활수급자로 선정된 사실을 몰랐다며 실수는 인정했지만 경찰을 불러 협박한 것은 아니었다고 해명했습니다.
공갈 협박하고 있다고 소리 지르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공무원 민간, 저 민간인을 공갈 협박하고 있다면 어르신이 경찰에 신고하셔도 괜찮다고 해서 그렇게 해서 너가 불러 이렇게 얘기하더라고. 너가 불러.
결국 제주시는 박 씨에게 특별 생계비를 돌려달라며 청구서를 보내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행정기관의 실수 때문에 저소득층의 불신만 높아지게 됐습니다.
그런 말은 그게 그렇게 그게 그, 그 말이 되는 말.
엠비씨 뉴스 김항섭입니다.
도내 아동 보육시설에서 아동을 학대했다 개선 명령을 받은 사실이 뒤늦게 확인됐습니다. 도의회 보건복지안전위 유진희 의원은 오늘 추경 예산안을 심사하는 과정에서 제주시가 아동학대 사실이 적발돼 개선 명령을 받았던 보육시설의 개축공사비 십일억 원을 편성했다가 중앙정부가 지원 불가 방침을 밝히자 전액 삭감했다고 폭로했습니다. 제주시는 해당 시설에서 아동에게 신체적, 정서적으로 중복 학대한 사실이 확인돼 지난 이천십삼 년 구월 개선 명령이 내려졌으나 사실을 사전에 파악하지 못해 이 같은 일이 발생했다고 잘못을 시인했습니다.
정부가 강정마을 주민 등을 상대로 수십억 원대의 구상권 청구 소송에 나선 가운데 공사업체까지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진행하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법조계와 강정마을회 등에 따르면 해군기지 공사에 참여했던 한 하도급, 하도급 업체는 주민들의 방해로 공사가 지연됐다며 마을 주민 열한 명을 상대로 삼억 원대의 소송 두 건을 제기해 재판이 진행 중입니다. 하지만 국방부가 이미 원청업체인 삼성물산의 공사 지연에 따른 배상비를 지급한 상태여서 이중 배상 청구 논란도 일고 있습니다. 제주 지역 주택 매매 가격 오름세가 둔화되고 있습니다. 한국은행에 따르면 주택 매매 가격 상승률은 지난 일월 이 점 일 퍼센트에서 지난달에는 영 점 이 퍼센트까지 떨어졌고 주간 아파트 매매 가격도 지난달 십일일 이후 육 주 연속 보합세를 보였습니다. 한국은행은 지난해부터 주택 공급 물량이 늘어난 데다 이달부터 주택담보대출 심사가 강화되면서 추가 상승 기대가 약화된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네, 어느덧 오월의 마지막 주말을 앞두고 있는데요. 아쉽게도 이번 주말과 휴일 모두 비 예보가 나와 있습니다. 우선 주말인 내일은 새벽부터 비가 시작되겠습니다. 예상되는 비양은 오에서 많게는 삼십 밀리미터 가량인데요. 밤부터는 차츰 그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비로 인해 습도가 높아져 짙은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으니까요. 앞차와의 거리를 넉넉히 두고 안전운전 하셔야겠습니다. 모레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비가 오다가 낮에는 대부분 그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외출하실 땐 휴대하기 편한 우산을 챙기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네, 북부 지역은 오늘보다 이 도가량 낮은 기온을 보이겠습니다. 내일 아침 서부 지역의 기온 평년과 비슷하겠지만 낮 기온은 평년보다 삼 도가량 낮겠습니다. 남부 지역도 비가 오면서 기온이 크게 오르지 못해 대체로 선선하겠고요. 표선의 아침 기온 십육 도, 구좌와 성산 십칠 도, 낮 기온은 이십 도에서 이십일 도가 예상됩니다. 네, 이번 주말 동안 비 소식이 있는 만큼 산행 계획 있다면 잠시 미뤄두는 편이 좋겠고요. 섬 지역도 종일 비 소식이 있는 가운데 기온은 이십 도 내외를 오르내리겠습니다. 네, 해상에는 물결이 일에서 이 미터로 낮게 일겠는데요. 하지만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해역이 있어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네, 다음 주에는 별다른 비 소식 없이 구름만 지나겠고요. 기온도 평년과 비슷해서 크게 덥지는 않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제십육 회 보목 자리돔 축제가 서귀포시 보목포구 일대에서 오늘부터 사흘 동안 열립니다. 이번 축제에서는 자리돔 맨손잡기와 왕보말잡기, 자리돔 어획 그물 당기기 시연 등 체험 프로그램들이 진행되고 자리돔을 이용한 구이와 무침, 물회 등 다양한 요리를 맛볼 수 있는 시식 행사도 함께 마련됩니다. 아시아나 항공기가 결항되면서 승객 수백여 명이 불편을 겪었습니다. 한국공항공사에 따르면 오늘 낮 열두 시 사십 분쯤 김포 출발 제주행 아시아나 항공기가 기체 결함으로 결항돼 승객 백구십 명이 다른 항공기를 이용해 제주에 왔습니다. 이 때문에 오늘 오후 두 시 제주에서 김포로 갈 예정이던 항공기 대신 네 시간 늦게 인천행 항공기로 대체돼 승객 백칠십 명이 항의하기도 했습니다. 먹거리 천막 설치 문제로 파행을 빚었던 케이팝 엑스포와 관련해 제주시가 행사 주최 측을 경찰에 고발했습니다. 제주시는 와이티 엔터테인먼트가 체험용 천막으로 허가를 받은 뒤 상인들에게 분양했다며 공유재산관리법 위반 혐의로 경찰에 고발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와이티 엔터테인먼트도 제주시의 법적인 책임을 묻겠다고 밝혔지만 아직까지 소장은 접수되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제주지방법원 김연희 판사는 관광 가이드 시험에서 부정행위를 한 혐의로 기소된 중국인 서른아홉 살 진모 씨 등 두 명에게 징역 유월에서 팔월과 함께 집행유예를 선고했습니다. 뉴스데스크 제주였습니다.
고맙습니다.